영원한 건 절대 없어. 영원한 건 절대 없어. 결국엔 넌 변했지. 이유도 없어. 진심이 없어. 사랑 같은 소리 따윈 집어치워. 오늘 밤은 삐딱하게. 너 하나 믿고 마냥 행복했었던 내가 우습게 남겨졌어. 새끼손가락 걸고 맹세했었던 네가 결국엔 아무도 없어. 나 의미 없어.
굉장히 뭐 열의를 갖고 열심히 하는 친구구나 그런 열정이 느껴졌어요.
따뜻한 말인 위로 따윈 집어치워. 오늘 밤은 삐딱하게.
재웅이는 노래도 요번에 약 3일 전에 처음 했고 그런 부분을 좀 저는 강조하고 싶었거든요. 얘는 이제 시작했다.
뭐 이제 춤을 좀 보고 이제 좀 여러 가지 얘기를 해볼 텐데 요즘 어린 친구들이 안 추는 팝핀 같은 거 막 추는 거 봤거든. 혹시 그 춤 보여줄 수 있어?
네, 그게 특기예요.
저는요, 팝핀을 하는 걸 아, 어린이도 할 수 있구나를 깜짝 놀랐어요. 그 5학년짜리 형아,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자, 춤 얘기부터 먼저 하죠.
일단은 팝핀이 특기라고 얘기를 해서 봤는데 음악에 하나도 안 맞아요. 하나도 안 맞아요.
그래요?
그러니까 박자가 싹 다 밀려서 시험 시간에 OMR 카드를 밀려 쓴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그래서 음악을 듣고 좀 박자를 맞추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재웅이는 오늘 팝핀을 평소보다는 잘 못 친 것 같아요.
좀 긴장했다는 게 자신이었어요.
되게 아이러니하게 아까 랩할 때는 박을 다 맞췄어요. 박을 다 맞춰서 했는데 춤을 춰서 아, 이 친구는 박자 센스가 굉장히 좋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춤을 추고는 선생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음악을 안 듣고 있구나가 너무 음악과 춤이 따로 있어서 센스가 없는 친구는 아닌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.
그러게, 맞아.
정진영 선생님이 그래도 생각보다 박자감 좋고 목소리 괜찮다고 하셔서 나름 아, 노래도 슬슬 가리키면 괜찮을까? 이런 <laughs> 기대를 해보게 됐어요.
정진영 선생님 아니고 장진영 선생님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<laughs>